투입됐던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들 저희가 어제 오늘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MBC에서 나온 보도가 있네요. 계엄군이 계엄 상황 속에서 선관위 사전투표 서버를 촬영하고 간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선관위 관계자, 행안위 관계자, 국회 관계자에 따르면 계엄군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 직후 바로 선관위 들이닥쳤죠. 그래서 이 계엄군이 선관위, 중앙선관위 진입 직후 청사 2층에 위치한 서버실로 바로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서버실에 여러 구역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계엄군은 사전투표와 관련된 통합선거인 명부 서버를 집중적으로 촬영해갔다고 합니다. 우리가 얘기했던 이 사전투표 논란, 이 서버 조작 논란, 그동안 말 많았습니다. 어제 스카이데일리 단독 보도도 있었지만 그 내용에 따르면 국정원이 선관위 보안감사하는 과정에서 충격적인 이 부정의 정황을 확인했고, 이를 확인하기 위한 일환으로서 계엄군이 선관위에 들어갔던 거 아니냐라고 우리가 이야기했는데, 오늘 이 보도를 통해서 선관위의 이 계엄군이 이 잘못된 이 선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무언가를 촬영해 갔다. 뭔가 여기서 진실이 드러난다면 이제 우리가 잘못된 이 좌파, 이 국회를 끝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저는 사실 또 안타까운 이야기를 전하고자 왔습니다. 어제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어느 뮤지컬 배우가 이번 계엄 발표가 나온 직후에 본인 SNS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계엄 찬성, 간첩 사형! 개념 연예인 아닙니까? 뭐 박명수니 뭐니 온갖 연예인들이 계엄 반대한다 꼴깍 떠는 그런 발언들이 기사가 쏟아지는 가운데 어느 배우는 계엄이 옳다, 이번 계엄을 통해 간첩 때려잡아야 된다 라고 글을 썼는데, 이자가 계약직으로 강사 일을 하는 게 있었답니다. 근데 해고됐다고 합니다. 계엄을 찬성했다고 간첩 잡자고 말한 것이 해고 사유가 될 수 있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맞습니까?
그런데 저는 어디서 또 감동을 받았냐? 이 배우가 이런 말도 안 되는 폭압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배우 이름이 차강석 씨인데요. 저랑 같은 또래입니다. 이 배우가 본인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군가는 간첩이 어딨냐? 나에게 연락들을 주고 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나라에 간첩들이 있다는 거 드러나고 있는데 이걸 묵과해서 되겠느냐? 민노총 간부가 간첩법으로 잡혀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나라에 거대한 세력이 있다는 생각을 했다. 그 세력들 소탕하겠다는 계엄을 선포한 것에 나는 찬성했다. 대통령께서 증거가 있으니 이를 치르시는구나 생각을 했다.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국가전복 기도하는 사람들의 척결을 난 지지했던 것이다. 이 배우가 말한 말 중에 틀린 말이 있습니까? 없죠? 이런 진실을 말하는 자들은 억압당하고 부정하는 자들을 띄우는 이런 대한민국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오늘 오전에 우리 국민들 또 한 번 경악했습니다. 오전에 소식을 접하고 눈물을 흘린 우리 시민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누구 때문에? 바로 이 반역자 한동훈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쓰레기 같은 그 역겨운 종자가 대통령 직무정지를 운운하면서 탄핵에 불을 또 지피고자 했습니다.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 주셨는데요. 이게 더 심각한 게 말이죠. 국민의힘은 이틀 전에 당론으로 탄핵 반대한다라고 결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당대표란 자가 이미 반대로 당론이 정해진 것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던졌다는 거. 이거 말이 되는 겁니까? 당대표가 자기 당 당론을 거스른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국민의힘은 당장 이 쓰레기 같은 종자를 제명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당 결정도 거부하는 한동훈, 이런 쓰레기 같은